자, 다음 글자를 보겠습니다. 여기 이 장에 나오는 모든 글자는 귀 이자가 공통적으로 들어있습니다. 요 귀는 뭐 귀의 형상을 그린 글자입니다. 귀가 이렇게 있다면은 귀의 형상을 이렇게 귓구멍까지 그려서 귀의 형상을 그린 글자입니다. 자, 귀로는 듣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귀이 그랬습니다. 귀이. 그래서 마이동풍, 우이독경 이런 말이 쓰고 있네요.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자, 성인 성자입니다. 혹은 성스러울 성 그럽니다. 성자입니다. 이것은 자, 귀로 듣고 또 귀로 듣는 거니까 포용력이 넓은 사람, 그러니까 이해력이 넓고 설득력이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자, 요 밑에 있는 글자는 사실은 이렇게 써야 됩니다. 자, 오독할 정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정이란 발음이 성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력이 넓고 설득력이 아주 잘한 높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자는 성인이다 해서 성인성 혹은 성스럽다 해서 성스러울 성 그럽니다. 성경, 신성 이런 말이 쓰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귀가 세 개나 있죠. 귀는 세 개는 귓속말 한다는 뜻입니다. 이 자는 소곤거릴 섭자입니다. 귓속말로 소곤소곤하다 해서 소곤거릴 섭 그럽니다. 이런 말들을 손으로 다 당겨서 끌어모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자는 전체를 당길섭 하고 있습니다. 당길섭, 당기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당기다, 당길섭 그럽니다. 당겨서 옛날에 섭정을 했다는 이런 이야기도 있으니까 자, 섭정하다 하는 뜻도 있습니다. 대리할 섭하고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글자에는 섭정 대신해서 정치, 섭취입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는 섭취하다 하는 말이네요. 그 다음에 포섭하다, 당겨서 끌어넣는 것을 의미하죠. 포섭하다 일단 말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글자도 요것은 입이고 요것은 귀죠. 자, 이것도 소곤거린다는 뜻입니다. 소곤거린다. 그래서 말을 하는 말들을 다 끌어모아서 차에 수레에 끌어모은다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 자는 모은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는 말이나 듣는 말을 전부 다 모은다 하는 뜻입니다. 수레에다가. 그래서 모을 집 혹은 모이다 해서 모일 집 하기도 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편집하다, 특집이다 하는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자는 어조사야자입니다. 어조사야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고을읍이라고 보면은 고을에 들리는 소리, 귀로 듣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가 하는 의문 어조사입니다. 그런가? 마을에 들리는 소리가 진짜일까 거짓말일까 하는 어조사야. 그래서 유야 무야, 천냐 만냐, 천길이나 혹은 만길이나 되는가, 이렇게 의문스러운 겁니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자, 이 사람인데 이것은 자, 이 야 하는 그런 사람, 가야 사람을 의미합니다. 가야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가야금 할 때 쓰고 있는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자, 귀하고 마음 심자가 들었습니다. 마음에서 부끄러운 소리를 귀로 듣는다면은 부끄러운 것이죠. 그러니까 부끄러운 소리를 귀로 들으면은 귀가 빨개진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부끄러울 치하고 있습니다. 부끄럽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치욕, 수치, 수치 이런 말에 쓰고 있습니다. 수치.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임금왕자가 아니라 이것은 구슬옥자입니다. 구슬옥자가 지금 이렇게 다른 글자가 붙었으면 점이 이렇게 사라지는 겁니다. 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귀에 있는 구슬이죠. 그래서 이거는 귀걸이입니다. 귀걸이 이 그림입니다. 귀고리 이 혹은 귀걸이 이 이렇게 있습니다. 귀걸이입니다. 귀걸이 이, 귀걸이 이. 그래서 옥이. 자, 옥으로 된 귀걸이를 의미합니다. 자, 이리. 자, 이거는 해에 걸쳐져 있는 어떤 흑점을 이야기하는데, 해가 이렇게 흑점이 양쪽에서 흑점이 이렇게 일어나면은 귀걸이처럼 보인다. 그래서 1, 2라고 읽는 글자입니다.